주유소 전광판이 다시 움직입니다. 불과 이 주 만에 기름값이 십팔 퍼센트나 뛰었어요. 이스라엘 이란 충돌이 백삼십 달러 폭등까지 불러올 수 있다는 소식 편안하게 풀어드릴게요. 일부. 유가 급등의 배경과 글로벌 흐름. 유월 이십일일 기준 브렌트유 칠십구 달러, 유월 십일보다 십팔 퍼센트 오른 오 개월 최고치입니다. 시장이 우려하는 최악의 그림은 이란산 수출 차단과 호르무즈 해협 봉쇄로 인한 백삼십 달러 급등 후 미국 소비자 물가 육 퍼센트 시나리오죠. 미국은 하루 약 이천이십오만 배럴을 쓰는 세계 일 위 석유 소비국입니다. 기름값이 오르면 곧바로 물류, 제조 비용이 올라 글로벌 인플레이션으로 번집니다. 월가와 각국 중앙은행은
인플레가 다시 달아오르면 연방준비제도의 올해 금리 인하 카드가 보류될 수 있다.
는 경고음을 내고 있습니다. 이 부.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. 대한민국은 원유를 사실상 전량 수입합니다. 그중 약 칠십이 퍼센트가 중동산이라서 중동 공급 차질이 발생하면 국내 기름값, 물류비, 생활물가가 연쇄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정유업계 추산에 따르면 유가가 백 달러면 국내 휘발유가 리터당 약 이천 원, 백삼십 달러면 약 이천오백 원까지 뛸 수 있다고 합니다. 물가가 오르면 연준의 금리 인하가 지연되고 한국은행 역시 기준금리 동결 장기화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. 이렇게 되면 주택신용대출 이자 부담이 길어지고 연금, 채권, 주식 등 자산시장 변동성도 커질 수 있습니다. 삼 부. 글로벌 시장 시나리오. 과거 걸프전, 이라크전 때처럼 초기 급락 이후 이에서 삼 개월 내 회복이라는 패턴이 되풀이될지 주목해야 합니다. 동시에 재생에너지, 전기차, 전력 저장 설비가 대체 투자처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 미국 정부는 전략 비축유 방출, 동맹국과의 에너지 공조 등 완충 장치를 가동하며 시장 충격을 줄이려 하고 있습니다. 사 부. 생활 밀착형 대안. 하나, 주유 전 가격 비교 앱으로 최저가 확인 후 이에서 삼 일 주기로 주유 시기를 조정해주세요. 둘, 한국전력 에너지 캐시백 지자체 효율 개선 보조금 사전 신청. 셋, 해외여행 예약 시 유류할증료 포함가인지 확인하고 경비를 최소 십 퍼센트 여유 있게 잡아주세요. 넷, 투자 자산 관리 단기 집중 투자를 자제하고 달러 분산 정액 매수 등 변동성 완화 전략 준비해주세요. 정리해보면 이번 유가 급등은 주유소 기름값부터 연금, 여행비까지 우리의 지갑을 흔들 수 있는 거대 파동입니다. 하지만 정보와 준비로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어요.
여러분의 알뜰 주유 노하우나 궁금한 경제 이슈 댓글로 나눠주세요. 다음 편에서는 연준 금리 결정이 우리 연금, 예금, 적금에 주는 영향에 대해서 더 쉽고 깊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든든한 하루 보내세요. K글로머니. 감사합니다.